직인 잠깐만 거기서 의원님께서 계세요. 의원님께서 당사자 아닙니까? <laughs> 직인 유병호 직인 본익위 감사는 당사자라는 말씀을 드린 겁니다. 위, 유병호 직인 그런데 일방적으로 사실과 다른 말씀을 하시면 어떡합니까? 저한테 아무것도 안 물으시고 사실관계는 맞아야죠. 아니 아니 자전정부위원도입권이 있습니다. 전현희 의원님 제가 제가 정리를 좀 하겠습니다. 유병원 층인 그 자리 에서 계세요. 서 계세요. 자, 체재 감사 원장님. 네. 그리고 유병원 층인 들어보세요. 검사가 수사를 하고 언론에 비사실을 공표까지 해서. 전현희 의원님. 전현희 의원님, 전현희 의원님, 전현희 의원님, 신동호 의원님, 위원님들 조용히 해 주세요. 위원장 발언 중입니다. 위원장 발언 중이에요. 조용히 하세요. 위원장이 진행하고 있어요. 전현희 의원님, 가만히 좀 계셔 주세요. 자, 검사가 수사를 하고, 언론에 피의 사실을 공표를 하고, 기소를 했어요. 재판 결과 무죄가 확정이 됐습니다. 그러면 그 수사 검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? 기고만장 하는 것이 맞는 얘기겠습니까? 국민이 납득하겠습니까? 그래서 지금 검찰이 개혁 대상이 된 겁니다. 감사원 역시 마찬가지입니다. 감사 원장님 아까 굉장히 소신껏 말씀을 하셨습니다. 감사원 출신으로 최초의 원장으로서의 자부심도 가지고 계신 듯 했고요. 그거 존중합니다. 네. 출세의 관점에서는 좋은 일이겠죠. 그러나 다수의 감사원 식구들이 자긍심을 가질 수 있게끔 그 감사 결과가 우리 사회를 발전시키고 개선하는데 이바지를 해 주셨으면 더 좋았겠어요. 만약에 지금 감사원에 지금 한 일은 다 대체로 하청감사입니다. 아까 유병호 증인이 국회가, 국회가 감사를 요구를 했다라고 얘기했습니다. 그러나 그 국회는 특정 정당의 외주였어요. 그러니까 하청감사였단 말이죠. 특정 정당이 감사 의뢰를 하고, 감사원이 그 하청 감사에 따라서 감사를 하고 그것을 수사 의뢰를 하고 수사 결과 기소가 됐고 무죄가 났습니다. 그러면 특정 정당과 감사원과 수사 기관인 검찰과 합동으로 공모한 거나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? 그러면 그 개개인의 명예뿐만 아니라 그 기관의 명예 아까 감사원장님이 잘 말씀하셨습니다. 정책 감사가 공직 사회를 위축시킬 수 있다는 그 우려를 말씀을 하셨어요. 뒤늦게나마. 그렇게 됐지 않습니까, 사실은. 그러면 감사원 내부의 조사와 자성의 시간이 좀 필요하겠죠. 그렇습니까, 안 그렇습니까? 저 정의처럼 저렇게 꿋꿋한 자세로 저렇게 국민 앞에 큰 소리 치면 감사원의 자긍심이 살겠습니까? 그래서 그런 그런 맥락에서 어, 감사 운영 최신 TF를 제가 승인을 하게 되었고요. 사실 제가 있을 때 전부 일어났던 감사들입니다. 그걸 한번 다시 되짚어 보겠다고 그렇죠. 하는 건데 그런 점은 잘 예, 하셨습니다. 그런 부분 과거사 반성하고 진심을 가지고 제대로 해 주시면. 아마 뒤늦게나마 상처받은 우리 감사원 어, 가족들도 어, 새로운 자긍심을 가지고 어, 제대로 된 감사원의 위상을 찾아갈 것 같습니다. 그렇게 되길 바랍니다. 이 국정감사를 통해서 그것이 전달됐으면 좋겠습니다. 존경하는 위원장님, 빽도 두 가지만 말씀드려도 되겠습니까? 아니, 들어가십시오. 이제. 관계 두 가지는 그러니까 바로잡아야 되겠습니다. 미사, 들어가세요. 들어가세요.